네, 안녕하세요. 터미입니다. 오늘의 괴담콜 라디오 친구의 밥상 이야기 시작할게요. 제가 초등학교 당시에 되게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요. 물론 지금은 정신병원에 있지만 그 친구의 얘기를 하려고 해요. 초등학교 여름 때였어요. 그때 당시 롤러장이 되게 유행이었죠. 놀기를 좋아했던 친구와 저는 오후에 만나서 롤러장을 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약속 시간이 지나도 친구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여름이어서 더워 죽겠고 핸드폰도 없었을 때였으니까 답답하고 짜증이 났죠. 그래서 온갖 짜증을 내면서 친구의 집으로 갔는데 친구가 방구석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치밀어 올라서 발로 걷어차면서 깨웠어요. 야, 너 미쳤어? 왜 자고 있어 아직까지? 온갖 욕을 하면서 깨웠더니 부시시 눈을 뜨면서 깨더라고요. 근데 얘가 좀 이상한 거예요. 식은땀을 비오듯이 흘리면서 눈도 풀린 채로 잠에서 깬 것과는 다른 멍한 표정을 하고 있었죠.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져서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자기가 꾼 꿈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제 친구가 꿈 얘기를 자주 해줬었거든요. 오래 전부터 꾸던 꿈인데 꿈에 되게 착한 할머니가 나오더래요. 그 할머니는 언제나 밥상을 거하게 차려놓고 친구가 배불리 먹을 수 있게 해줬다는 거죠. 그 할머니 인상이 어찌나 좋던지 꿈에서 할머니와 많은 얘기도 하고 그랬대요. 그리고 그 꿈을 꾸면 실제로 밥을 먹은 것처럼 배가 불렀다고 했죠. 그날도 그 할머니가 꿈에 나왔고 밥을 한상 거하게 먹고 있는데 그 할머니가 갑자기
어디 좀 같이 가자.
라고 하시길래 그냥 생각 없이 따라가려고 했는데 그날 아침에 친구 친할머니가 해준 얘기가 생각이 났다고 해요. 그 친구는 친할머니랑 같이 살고 있었는데 할머니가 신기가 좀 있으셨거든요. 오늘 등굣길에 할머니가 오늘 누구 따라가면 절대 안 된다. 진짜 안 된다. 라고 당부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웃으면서 넘겼는데 문득 그 생각이 딱 들더래요. 그래서 그 꿈에 나온 할머니한테 아, 저 안 갈래요. 저 친구랑 약속 있어서 이제 가야 돼요.
라고 했더니 그 할머니 얼굴이 순식간에 진짜 무섭게 변했다고 해요. 그 할머니는 제 친구의 목덜미를 잡고 계속 어디론가 끌고 가더래요. 그 힘이 얼마나 센지 아무리 벗어나려고 해도 도저히 도망쳐 나올 수가 없었다고 했죠. 정말 무서워 죽는 줄 알았대요. 그때 문득 친할머니가 해준 얘기가 생각이 났다고 해요. 만약에 꿈에서 어디 끌려가면 당황하지 말고 벽이나 기둥 같은데 머리를 세게 쳐박아서 꿈에서 깨라. 알겠지? 그 말을 생각하자마자 막 끌려가는데 나무가 보이더래요. 그래서 거기에 머리를 박으려고 머리를 딱 들이미는 순간 갑자기 그 할머니가 친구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기면서
니 이거 누가 가르쳐줬어? 니네 할매가 가르쳐줬냐?
라며 빙그레 웃더래요. 결국 꿈에서 못 벗어나고 계속 끌려갔고 산 같은 곳을 막 지나니까 정말 끝이 안 보이는 커다란 문이 나오더래요. 그리고 그 문을 통과하니까 강 같은 게 나왔고요. 노를 저어서 가는 배 있죠? 그 배에 막 던지다시피 해서 태우더라는 거예요. 친구는 계속 울면서 왜 그러냐고 보내달라고 정말 쉴 새 없이 빌었대요. 할머니는 계속 흡족한 미소를 지으면서 노를 저어서 강을 건너고 있었고요. 그러다 친구 눈에 문득 그 할머니의 지팡이가 보였대요. 그래서 그 지팡이에 죽을 힘을 다해 머리를 박았죠. 그리곤 꿈에서 깨어났다고 하더라고요. 듣고 있는데 소름이 끼치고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놀고 싶은 마음도 사라지고 저는 그냥 집으로 왔죠. 근데 그날 이후가 문제였어요. 그 친구가 학교도 안 나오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저도 찝찝해서 안 만났고 걱정은 됐지만 집으로 찾아가지도 않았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한 두 달쯤인가 지났을 때 그 친구가 자기 집으로 놀러 오라고 하더라고요. 전 미안한 마음에 간다고 했죠. 근데 이 친구가 실실 웃으면서 집에 데리고 가는 거예요. 정말 미친놈 마냥 실실 웃으면서요. 그리고 친구 집에 갔더니 친구가 실실 웃으면서 저 우리 할머니 봐봐. 미쳤지? <laughs> 라며 미친 듯이 웃는 거예요. 할머니 방을 무의식적으로 봤더니 1평 남짓한 방에 빛 한 줄기 들어오지 않는 암흑 속에서 친구 할머니는 계속 허공을 보며 빌고 있는 거예요. 정말 공포스러운 얼굴로요.
아, 내가 가르쳐준 거 아니야. 정말 아니야. 잘못했어. 잘못했어. 라는 말을 계속 중얼거리더라고요. 그리고 할머니는 얼마 안 돼 돌아가셨고 친구는 그 충격으로 병원에 있습니다. 아직도요. 그 친구가 먹은 밥은 제사밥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과연 그 꿈속의 할머니는 어떤 존재였으며 친구의 할머니는 왜 그렇게 되신 걸까요? 꿈속 존재가 너무 강력한 존재였던 탓일까요? 친구가 너무 안타깝고 미안하네요. 오늘의 괴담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듣고 싶은 괴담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